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런 주제의 말씀입니다. 오늘 창세기 십이 장 본문 말씀의 내용은 어떠하냐면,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는 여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따라갔습니다. 그때 조카였던 롯도 함께 가게 되었고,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게 됐을 때 그의 나이가 칠십오 세에 떠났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사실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됐습니다. 오늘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찾아오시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이렇게 부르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가지입니다. 복을 주기 위해서. 그것이 축복이건 성공이건 아니면 행복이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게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그 생활로 들어가려고 하면 먼저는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가치관도 오늘 옛 생활도 버려야 됩니다. 떠나가야 됩니다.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한다는 말이 희생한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축복을 위한 오늘 떠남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른 다음에 오늘 말씀 네 가지 축복된 약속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첫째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두 번째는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세 번째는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네 번째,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겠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같이 네 가지의 약속, 축복된 약속을 주셨는데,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다음에 그렇게 축복을 받게 된 이유, 은혜를 받게 된 이유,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말을 오늘날까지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그 이유는 세 가지 일을 잘 결단하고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의 통로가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장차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 어디로 가라? 바벨론이건 아니면 어느 지역을 지명해 놓고 가라고 말씀한 게 아닙니다. 그냥 막연하지만 오늘 너는 여기서 빨리 떠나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그걸 순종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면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냥 순종해서, 응? 본토 친척 옛날 성경 아비집을 떠나라 했을 때 순종했다는 겁니다.
오늘 막연한 명령이었고 오늘 막연한 약속이지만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순종했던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행동의 근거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지성에, 지식에, 경험에, 행동의 근거를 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행동하고 어? 이렇게 나갈 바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이 내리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언제나 예하는 예스맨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아브라함에게 야, 너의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말씀하면 예하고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야, 너의 이름을 바꿔라 하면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처럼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라는 이름의 뜻으로 오늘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 칠십오 세 있는데 할례를 받으라 하면 그것도 오늘 그 당시 여건에선 마땅치 않지만 순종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너의 독자 이삭을 내게 바치라 했을 때 어려운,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오늘 순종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하나님 명령에는 언제나 예스맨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는 이유를 불문하고 오늘 순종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오늘 이 아브라함의 뒤를 따라가게 됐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복을 따라가는 사람도 있지만 복이 그 사람 뒤를 따라가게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을 축복하셨던 거죠. 우리 중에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한다면 순종하는 교인들도 있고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오늘 이유를 둘러대면서 불순종하는 교인도 있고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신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그것은 하나님 말씀하시면 쓰라면 쓰고 가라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하라고 하면 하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은 이유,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너는 복이 될지라, 축복의 통로가 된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끝난 다음에 이삭으로 넘어갑니다. 이삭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고 야곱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 아브라함의 그런 대한 말씀은 이것으로 딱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서, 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축복의 통로가 됐고 믿음의 조상이 됐구나. 두 번째는 이 아브라함은 어느 곳에 가든지 오늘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생활, 제단이라는 건 예배 드리는 생활을 힘썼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제단을 쌓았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 보지요. 끄트머리 보면 하나님께 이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 하나님에게 오늘 그가 그곳에도 제단을 쌓았다고 했습니다. 제단, 하나님에게 예배를, 하나님에게 찬송을, 하나님에게 경배를 드렸다는 얘기입니다. 팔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베델 동편산으로 옴 이사를 이렇게 한 다음에 거기도 보면 역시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창조하신 목적이 뭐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냐는 겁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창조했다는 거예요. 내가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 인생은 그 삶의 목적이 자기가 어떤 복을 받는 자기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 찬송, 여기 찬송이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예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에게 경배한다는 말, 동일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하신 그 목적이 하나님 앞에 예배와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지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길과 저주받는 길이 예배에 의해서 그냥 나누어지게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을 때 가인과 그 제물은 하나님이 물리치셨어요. 버렸어요. 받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의 동생 아벨이 드린 제물과 그 제사, 그 예배는 하나님이 오늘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하게 됐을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거는 어떤 제물로 해결할 수가 없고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배 잘못 드리게 되면, 오늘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면 엘리 두 제사장의 아들 예배를 멸시했다고 해서 버림받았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우리 성가대도 오늘 보니까 뭐 사분의 일 정도 좀 넘게 지금 찬양단에 섰습니다. 그것도 마스크도 썼는데도 그래도 은혜스럽다 생각이 됩니다. 지금 많은 교우들이 예배를 지금 이 유튜브를 통해서 동시적으로 지금 어? 실시간으로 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십, 삼십 퍼센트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배를 드려도 그냥 예배 보는 겁니다. 영상을 보는 것 정도로. 그러면서 자녀들은 너 저짝방에 가서 있어라 이러는 가정도 있다고 생각할 때, 이럴 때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치지 않은 그 가정, 그리고 자녀에게 아 이렇게 조그만한 일이 있다고 해서 예배 드리지 않고 몇 주간 예배 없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 그들이 어떤 여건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돼, 그런 마음 갖겠습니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아주 대단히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십계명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헌법과 같습니다. 거기에 보면 뭐래? 첫째, 둘째, 셋째는 하나님에게만 예배 드려야 된다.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고 절대로 사람이 만든 어떤 우상에게 오늘 절하거나 만들거나 섬겨서 안 된다. 십계명의 네 번째는 뭡니까? 안식일, 주일날을 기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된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날짜까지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 이, 삼 가장 중요한 계명 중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예배에 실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배 날짜만 주신 거 아닌가요? 그 다음에 성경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에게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실패하지 아니하도록 성경도 주셨어요. 아브라함 때는 제단이지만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시절에는 천막으로 지은 성전, 성막에서 예배드리게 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다면 성전 움직이지 않는 교회를 지어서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바빌로니아 아니면 아수르 같은 데 포로가 되어갔을 때는 동네 중앙에다가 회당이라는 걸 지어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예수님 이후에는 교회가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오늘 철저하게 예배드리도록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배에 성공해야 신앙생활에 성공하고, 신앙생활에 성공해야 여러분 인생이 성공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솔로몬 왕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다윗 왕의 오늘 사랑으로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이 됐지만, 지금 자기 자신의 실력이나 자기 자신의 경험이나 오늘 자기 자신의 신앙을 가지고서는, 지도력 가지고서는 이스라엘을 오늘 잘 다스릴 수 있는 능력, 자기에게 맡겨진 왕으로서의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없다 생각해서 내가 비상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해서 실로 성전에 들어가서 일천 번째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예배 마친 다음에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말씀했다고 했잖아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오늘 네가 하는 행동이, 네가 하는 예배가 내 마음에 맞다면서 내게 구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그는 지혜를 구했을 때 구하지 아니한 장수도 부귀도 오늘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인색한 제단에서는 하나님이 떠나가십니다. 예배는 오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치유받는 시간입니다. 잃어버렸던 능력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분주한 우리 현대인들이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예배 드리는 그 자리에서 좀 멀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 저짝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좀 어, 우리 집사님 몸이 덜 어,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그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을 귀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에 성공해야 신자로서의 성공, 신자로서의 성공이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한 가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복이 되었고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쓰임받는 사람 되었습니다. 또 그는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를, 그의 번제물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오늘 잘 받았기 때문에, 성공했기 때문에 오늘 그가 성공자였고, 마지막 한 가지 말씀은 평화를 위해서, 화목됨을 위해서 양보했다는 겁니다. 아, 이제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하고 어, 길을 떠나는데 하나님이 어, 축복하셔서 많은, 그 당시 목축업 시대니까 양소가 많아지게 됐을 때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그 집에서 일하는 하인들이 자기 주인을 위해서 먼저 우물에서 물을 먹이겠다고 이렇게 자꾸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게 하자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를 산등성이로 데려가서 우리는 한 친척 골육이다. 우리가 서로 싸워서 되겠느냐? 내가 기득권을 포기하겠다. 네가 너에게 양보할 테니까 네가 먼저 우리 앞에는 넓은 들이 동서남북으로 펼쳐져 있으니까 선택하라고 할 때 조카 롯이 그냥 에덴 동산 같고 비옥한 애굽 나일강변 같아가지고서 선택한 곳이 소돔성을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눈으로, 맨눈으로 볼 때는 문화도시인 소돔 고모라 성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눈으로는 죄악의 도성이었습니다. 오늘 조카 롯은 모든 식객을 아니면 모든 자녀들과 모든 종들 짐승 데리고 저 소돔 근처로 갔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남은 불모지의 땅을 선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이 깨질까봐 양보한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사백인의 사, 사병을 거느리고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오늘 주시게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브라함 평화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 가정에도 화목을 위해서, 화평함을 위해서 양보해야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어쩌면 예배라고 하는 건 죽음을 걸어놓고 지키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런데도 그래도 오늘 우리는 마스크 하나를 쓰더라도 나를 다른 사람에게서 보호하는 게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마스크를 써줌으로 남을 보호하는 그런 덕 있는 마음으로 해야 이게 기독교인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이 아브라함은 오늘 저수지 인생이 아닙니다. 저수지 인생은 모든 걸 자기 가정, 자기 속에 다 품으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그러면 썩어버립니다. 그 물이 썩습니다. 그러나 송수관 인생입니다. 오늘 자기에게 온 곳을 갈릴리 바다처럼 자꾸 흘러가게 합니다. 고기가 삽니다. 아주 늘 물이 깨끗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는 하나님 앞에 축복의 통로처럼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은 축복의 통로처럼 살아야 됩니다. 오늘 마리아가 오늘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아이를 가졌다고 했었을 때 내가 처녀인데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 속에 품게 됐었을 때, 몸에 품게 됐었을 때 네 몸을 축복의 통로, 꼭 저짝 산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종재기 하나 놔서 물 마시게 한 것처럼 오늘 축복의 통로로 그릇으로 너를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와 같이 하셨을 때 주의 계집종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아브라함은 언제나 송수관과 같은 사람, 그러면서 그는 섬기는 지도자였습니다. 자기보다도 어린 자기 조카 롯을 자기가 기득권을 주장할 수 있는데도 섬기는 어른이었습니다. 지도자는 섬기는 사람입니다. 지배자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지배자는 많이 있어도 좋습니다. 며칠 있으면 우리는 국회의원을 선거하는 총선이 있습니다. 공복이 돼서 나는 백성들의 종이라는 이 의식을 가져서 섬기려고 하는, 나라를 섬기고 백성을 섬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지도자를 우리는 세워야 됩니다. 그런데 저 북한을 한번 보십시오. 지배자 하나밖에 없는데, 김정은 지배자 하나밖에 없는데 모든 백성들은 진짜 너무 힘듭니다.
지배자는 섬김을 받으려고 합니다. 지도자는 섬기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섬기려고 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조카 롯과 나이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된 아브라함처럼 섬기려고 하는 겁니다. 섬김이 큰 겁니다. 예수님께서 네가 첫째가 되고 으뜸이 되려면 섬기는 자가 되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모든 매사에 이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그는 제사를 드리는 일에 성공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오늘 그는 인간관계 속에 있어서는 언제나 양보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남의 유익을 줄 수 있는 섬김의 자리에 섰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따라가는 것이 제이의 복의 근원이 되는 우리의 갈 길이라 생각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복된 성도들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많은 사람 유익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